오늘은 4월 20일 토요일입니다. 지난 간밤에 미국 증시는 이스라엘의 이란 공격으로 중동 리스크가 커진 가운데 기술주들의 대거 조정을 받았습니다. 기술주들을 이끄는 이른바 Magnificent Seven 종목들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. 이스라엘의 이란 본토 공격 소식 이후 혼조세를 유지했으나 투자자들은 주말을 앞두고 불안감을 떨쳐내지 못했습니다. 오늘 다우지수만 올랐습니다. 다우지수 0.56% 상승했고 S&P 500 지수는 0.88% 떨어져서 4,967입니다. 드디어 5,000 밑으로 다시 내려왔습니다. 나스닥 지수 2.05% 하락 15,282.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항상 가장 크게 오르고 가장 크게 내리고 변동성 폭이 가장 크죠. 4.12%나 폭락했습니다. 4,306입니다. S&P 500 지수, 나스닥 지수 지금 6거래일 연속 하락 중에 있습니다. S&P 500 지수가 5,000선 아래로 떨어진 것은 지난 2월 21일 이후 약 두 달 만입니다. S&P 500 지수는 종가 기준으로 지난 2월 13일 이후 최저치를 기록 중이고 나스닥 지수는 지난 1월 31일 이후 최저 수준이 됐습니다. 오늘 특히 기술주들이 폭락을 한 가운데 다우지수만 0.56% 오른 이유는 나스닥 지수 급락을 주도했던 엔비디아가 구성 종목에 포함되지 않은 데다가 아메리칸 익스프레스가 6% 이상 급등을 했고 일부 구성 종목들이 호실적으로 선방을 하면서 다우지수는 지수 하락을 막았습니다. 현재 최고점 대비 S&P 500이 5.5% 하락 중인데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그거의 딱 3배, 16.6%나 지금 폭락을 한 상태입니다. 오늘 주요 종목들을 보면 대형 기술주들이 많이 부진했습니다. 그동안 인공지능 랠리를 주도해온 엔비디아 주가 무려 오늘 10%나 폭락했습니다. 테슬라 1.9% 떨어지고 아마존도 2% 이상, 구글 모기업 알파벳도 1%대, 애플 1%대, 메타 4% 떨어졌습니다. 마이크로소프트도 1.3% 감소하면서 Magnificent 기업들이 일제히 큰 폭의 하락세를 보였습니다. 우선 반도체 엔비디아 봅니다. 한때 거침없는 상승세를 보였습니다. 미국의 반도체 기업 엔비디아가 전 세계 주식시장을 이끌다시피 했습니다. 그랬던 엔비디아가 오늘 주가가 하루 만에 10%나 폭락했습니다. 평상시에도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아무리 현재 잘 나가고 있는 개별 종목들, 시가총액 1등이죠. 3조 달러 넘었던 마이크로소프트도 지금 3조 달러 밑으로 시가총액이 떨어졌습니다. 또 애플, 마이크로소프트, 엔비디아, 테슬라 아무리 잘 나간다 그래도 미래 성장성, 미래 수익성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특히 여러분들처럼 장기적으로 보유를 하면서 노후 생활비 목적으로 투자 중인 개인 투자자들은 안전하게 시장 전체에 투자를 하는 ETF 종목으로 참 많이 말씀드렸죠. 5종목에서 10종목 이내로 분산 투자를 하는 방법이 가장 바람직할 것이라고 말이죠. 거기다가 또 하나 말씀을 드릴 것은 3배 레버리지, 대표적인 TQQQ, SOXL 수익률 결과만 보고 QQQ나 SPY나 또 SOXX 이 정배수 이 비율의 수익률에 비해서 3배 레버리지니까 수익률이 엄청나죠. 이 수익률 결과만 보고 쉽게 생각하고 투자에 임했다가 그것도 몇 달 동안이 아니라 3년, 5년간의 수익률을 맛보기까지 그 긴 기간 동안의 마음고생, 그걸 생각을 안 해요. 다 말씀드렸던 내용이죠. 그 마음고생을 생각을 안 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이번에도 보면 한 달 보름 동안에 짧은 기간에 TQQQ는 최고가 대비 22% 하락을 했지만 그나마 견딜 수 있겠죠. 그런데 반도체 레버리지 SOXL은 TQQQ의 2배 44%로 한 달 보름 만에 거의 반토막에 가까운 폭락을 했습니다. 평상시에도 우리가 항상 미국 증시 브리핑을 보면서 나스닥 지수에 비해서 S&P나 나스닥 지수에 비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의 이 변동폭은 더욱 큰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. 이렇게 아주 큰 변동성을 이겨낼 수 있어야만 레버리지 투자가 가능한 것이고 비례적으로 더욱 높은 수익률을 얻을 수 있는 것이지, 이렇게 무서운 변동성은 생각을 안 하고 수익률 결과만 보고 들어갔다가는 심한 마음고생하게 될 것이라고 수없이 말씀을 드려왔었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국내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매수한 미국 주식이 반도체 세배 레버리지인 SOXL이라는 결과가 나왔는데, 그렇다면 지금 한 달 보름 동안에 반토막에 가까운 폭락을 했으니 55달러에서 30달러까지 떨어졌습니다. 이 종목에 투자한 사람들 마음고생 얼마나 심하겠습니까? 그래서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것이 투자 자금 중에 많은 비중을 두지 말고 일부의 투자금으로 그것도 몇 년 동안 묻어두어도 될 자금만을 투자하라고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. 더군다나 정배수도 아니고 3배 배수의 레버리지에 그것도 빚을 내갖고까지 투자를 한다 그러면 이 오르내리는 변동폭을 감당을 못하거든요. 수익률이 그렇게 높던 TQQQ도 올해 들어서 현재까지 2.8% 상승이에요. 그렇게 높았던 수익률이 다 까먹었어요. 오히려 QQQ 3%의 상승보다도 더 낮은 상황으로 돌변한 상태입니다.
그런데 이렇게 주가가 폭락을 하게 되면, 아, 내가 그때 몇 퍼센트 수익이었는데, 그때 수익 그렇게 올랐을 때 그때 팔았어야 하는 거였는데 지금 떨어졌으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. 그러나 이렇게 떨어졌으니까 그때 팔 거라고 후회하는 것이지, 막상 이렇게 떨어지지 않고 계속 오를 때 그때 팔았어야 하는 그때 시기, 그때는 더 오를 것 같기 때문에 또 지금 현재처럼 이렇게 떨어질 거를 예상을 못합니다. 그러니 팔 거 생각 안 하게 되는 것이죠. 이렇듯 주식 투자는 사고 파는 시점을 그 누구도 알 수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주식 투자 그래서 어렵다고 하는 것입니다. 그러나 급하게 너무 많이 올라서 쉽게 살 수가 없었던 주식들이 헐값으로 떨어졌으니까 나중에 길게 보고 다시 시간이 지나고 보면 저가 매수 기회였다는 것을 또다시 알게 될 것입니다. 이렇게 주가가 하락을 해야 나중에 수익률이 그만큼 높아지는 거예요. 근데 주가가 하락을 했을 때 저가 매수를 안 하게 되면 다시 떨어져서 올라오는 과정에 그 마음고생을 견뎌내야 되는 것입니다. 근데 주가가 이렇게 뚝뚝 떨어졌을 때 부지런히 매수. 그래서 주가가 얼마이든 간에 주가를 보지 않고 매달 꾸준히 비싸든 싸든 꾸준히 매수하는 방법이 가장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.